릉갔습니다. 란입니다. 오늘은 승리재단이란 게임을 해보려고 왔습니다. 땅콩이가 지금 탈출했나봐요. 이 한국에서 SCP 상황극 놀이를 할 수 있는 데가 없는데 여기서 제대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오, 뉴비가 죽어있는데요? 뭐야, 여기 어떤 일이야? 그리고 군인들이 그냥 사람들을 막 죽이고 있는데? 여기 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핑이 너무 높아가지고 다른 서버. 무슨 시험 같은 걸 많이 본다고 하니까 나도 바로 승진이 가능할까? 안녕하세요. 와, 뭐야? 뭐야? 왜 나 죽여? 어딨어 이 자식? 내가 지금 뽀롱뽀롱 뽀로로 티셔츠 입다고 해서 만만하게 죽여도 되는 거야? 야! 나 죽이네. 나와! 나오라고 어서! 아! 예. 얘 왜 이렇게 죽여? 어딨어? 일단은 따라가자. 자, 이동. 뭐야? 아니 왜 죽이는 거야? 뽀롱뽀롱 뽀로로 티셔츠의 힘인가? 뭐야 여기는 또. 아니 왜 죽이냐고. 일단은 눈치껏 줄을 서도록 해야겠어. 나 죽이지마, 죽이지마, 죽이지마. 무서워, 무서워. D클래스 시험 본대. 오, D클래스 시험. 지금 얘 실험하러 간다. <laughs> 끌려갑니다. 실험당하러. 나도 실험할래. 사람들 한 명씩 다 끌려가고 있어요. 실험당하러. 권남 사용 가능. 허락받음. 안녕하세요. 시험 보려고 왔습니다. 높은 등급의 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여기 쓰라고. 오케이. 일단은 오늘 컨셉이 잼잼스럽게 하는 거니까 최대한 잼민이스럽게 행동을 해보도록 할까? TV TV 잼민TV 빨리 TV 빨리 TV. Face test 시작. 뭐지? 페이스 테스트? 우양우. 오, 오케이. 돌려줍니다. 우는 오른쪽, 좌는 왼쪽. 자, 합격. 일단은 모두 말 잘 듣고 있어요. 좌양 좌. 오, 이거 뭐야? 아, 이게 안 돼. 다시 한번. 흑우인 척. 여기 아님? 좌 여기 아님? 뭐지? 날 죽일 건가? 나 죽일 건가 봐. 거긴 오른쪽이고. 아, 여기? 여기 맞죠? <laughs> 일단은 귀찮게 해야 돼. 코카님 여기 좌 맞죠? 여기가 좌 맞죠? 뭐야 나한테 왔어. No no 여기 뒤를 봐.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잘 알려줍니다. 님. 네. 나 경고 먹었어. 조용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 <laughs> 이름이 슬래시가 됐어. 저도 시험 참가자로 바꿔주세요. 자, 뒤를 봐, 뒤를 봐. 다시 한번 뒤를 봐. 오케이, 돌려, 돌려. 야, 센즈 빨리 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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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입 다물어. 뭐? 우양좌. <laughs> 우양좌. 우양좌 뭐야? 뭐지? 우쪽으로 가라는 거야? 좌쪽으로 가라는 거야? 센즈 너 좀 이따 보자. <laughs> 그니까 여기도 우양좌가 뭐예요? 센즈 알려줬으면 고마워해야지. 우양좌는 오른쪽 대각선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오른쪽 대각선. 그럼 착하게 말해. 자, 잼민스럽게. 네가 먼저 착하게 말해. 나도 싫어. <laughs> 오케이, 좋아서 녹아들었어. 자, 다시 뒤를. 야, 센즈 우측으로 꺾어. 알려줘도 뭐라고 하고 있어. 봐봐 우리들. 일단은 여러분들 이 대장을 매수를 해볼까요? 저 대장님, 코 대장님 앞을 봐. 다시 앞을 계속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코 대장님 할 말이 있습니다. 뭔데? 저 여기 admin하고 아는 사이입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저 권한 주라고 했어요. 낙하산 하려고?
어? 아니 이게 다 뽀롱뽀롱 뽀로로 티셔츠 때문이야. 낙하산이 아니라 낙하산 하고 싶냐? 그 친구한테 허락을 받았다고요. 낙하산이 아니면 뭐 재단 비리겠지? 난 후원을 했다고! 그딴 건 제작자한테 가서 받아라. 챗. 인맥도 없으면서 말은 참. 후원하면 다 되는지 아냐? 이 내가 인맥이 없어? <laughs> 키키키키키키. 나 여기 제작자랑 친함. 현실 친구임. 인맥? 말하면 좀 그러니까 말은 안 할게. 그래라. 친구 많이 해. <laughs> 근데 아니 뭐해? 뉴비 뭐하는 거야? 다 흐트러졌잖아. 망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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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척살. <laughs> 여기 어지러운데? 자, 망겜 좀 척살. 뭐야 얘는. 바이브는 사라져야 합니다. 오, 내 머리에 올라갔어. 무릎무릎? 남, 아, 나 망겜이야, 남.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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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케이. 오, 내 못 들었나 봅니다, 뭐를. 호스트 주시. 넵. 자, 주시 주시. 호스트가 대장인 것 같아요. 자, 주시하라니까 머리 올려서 냄새가 납니다. 어허. 이거 그냥 우리 D클래스 가지고 노는 것 같은데? 오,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 D클래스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네가 더 모르는데? 여러분들 지금 양쪽에 있는 친구가 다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자, 점프하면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인맥 좋은 척하고 다 아는 것처럼 말하더만. 아니, 넌 인맥이라도 있어? 키. 오케이, 앞을 보라니까 또 다 앞을 봐야겠죠? 말하면 놀랄 것 같아서 말은 굳이 안 해줄게. 참나. 잼민이 상대하느라 못됐습니다. 너도 잼민이잖아. 센지야, 우리 친하게 지내자. 팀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 내 뒤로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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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눈치껏 행동해야 됩니다. 빨리. 뭐야, 또 내 앞으로 왔어. 왜? 내가 뭐 했다고? 나 죽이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잠만, 다시 패드에서 다시 영어로 해달라고? 영어? 굳이? 다 한국인인데 뭐더러 영어로 함? 영어가 국룰이라는데요? 자, 잘 모르겠습니다. 영어도 이해 못하는 애 영어도 이해해주세요. 그냥 빨리 끝내지. 모르면 나가! 영알못, 영어 모름, 영어 울렁증. <laughs> 뭐야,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따라 다녀야겠습니다. 눈치껏. SFL은 뭐야? 패스 말치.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이럴 때는 눈치껏. 왜 여기로 들어가는 거지 다시? 아니 이 정도 했으면은 시험 합격시켜줘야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시험 끝내줘. 올 합격! 와! 와호! D클래스 합격했다! 먼저 여기 팀에 넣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자, 바로바로 칠 수 있게 이 친구 좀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야? Banned from server. 어떻게 된 거지? 설마 나 밴당했나? 자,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레나님한테 저 아까 서버에서 합격 받았어요. 근데 실수로 킥하심. 레나님 말고 코카님한테 저 합격 주셈. 30분 동안 함. 청소부는 청소하면 돼. 넵, 알겠습니다. 나 청소부야? 아니 기껏 열심히 했더니 청소부 됐어. 일단 열심히 하자. 그러면은 나 청소부니까 이리저리 둘러보면서 재단의 비밀 좀 훔쳐야겠군. 레벨 1 keycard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문이 여러분들 렉이 엄청 심합니다. 렉 심할 때는 한 번씩 서버 갈아엎어줘야 되는데 그렇게 할 사람이 없나 봐요. 너무 심해. 설마 이거 나갔다 들어오면은 일단은 이거 여기 서버는 안 될 것 같아요. 제발 청소부로 태어나라! 청소부, 청소부. 좋습니다. 지금 재단 감독관 2명 있어요. 청소부가 회색선을 넘으면 사살, 사설 경비원부터 회색선을 넘을 수 있습니다. 나는 못 넘는 거야? 일단 넘어보자. 아무도 없거든요. 아, 여기는 이 레벨 1카드로 못 넘어가. 뭐지? 율리님, 아니 저 admin 빠졌어. 이따 복구 봐야지. 이거 그러면은 뭐지? 나 어드 빠졌네. <laughs> 나 어드가 빠져있는데? 이런 일이 어딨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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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청소부님 원래는 팀 뭐였는데 admin 빠졌음? 이거 잘 말해야 되는데 기동특무대요. 설마 걸리는 거 아니겠지? 기특 어드 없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그게 제 친구가 있게 만든 사람이라 권한 줌 아무거나 하라고. 뽀롱 뽀롱 뽀로로로. 제작자님이요? 자, 거짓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걸릴 것 같은데? 어떡해. 뭐지? 현실 친구임. <laughs> 야, 갈 때까지 가는 거야! 그럼 제작자님 좀 불러줘요. 아, 지금 학원감. 그리고 저는 깨게임 만들 줄 몰라요. 근데 모두는 왜 빠지는 거죠? 나는 모른다니까? 전 깨게임 만들 줄 몰라서 잘 몰라요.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지. 뭐지? 이 뉴비 안 움직이고 있어. 들킬 것 같은데? 자, 뭔가 느낌이 싸해지고 있으니까 도망가자. 자, 이제 저는 청소부라는 권한도 얻었으니까 권력 좀 발휘해볼까? D클래스 올 때까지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승리재단에서 청소부라 이 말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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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청소 청소 청소. 헤헤헤. 권력이 좀 있는 사람 같아요. 그냥 죽여버렸습니다. 청소 열심히 했습니다. 경호인을 뽑나봐. 저 하고 싶습니다. 제발 뽑아주시라요. 제발. 저도 신속대응팀에 넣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바로 승진했어. 먼저 이 옷을 입고 다니면 안 되겠죠? 오케이! 특급 승진! 레벨 2 keycard 충성! 이래서 여러분들 사람 잘 만나야 돼. 아까처럼 개고생해서 <laughs> 겨우 청소부 됐는데 여기서는 바로 이게 특급 승진. 나 아직 청소부인데? 근데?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전기 보여줘들 총기를 보여달래. 여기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 경호원 시험 보고 있다. 뭐지? 나 밴당했는데? 뭐야, 진짜야? 나 들켰나봐, 사칭한 거. 근데 여러분들 나 가만히 있었거든? 뭐야, 다시 나 청소부 됐어요? 아, 어떤 사람이 실수로 다 밴시켰나보다. 실수로 시켰나봐요. 자, 그러면은 청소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끌려가는 건데? 어디 쪽으로 청소를 갈지. 나 설마 쏘는 거 아니겠죠? 근데 어디로 갑니까? 뭐지? 그냥 가면 됩니다. 물어보지 마세요. 난 청소부라고! 날 실험에 쓸 생각인가? 또 하고 있는데 또 누군가 또 밴을 시켰어요. 아무래도 권한을 받은 친구가 테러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의심이 됩니다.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빠빠이.